지하철 노량진역 삼 다시 일 번 출구로 나오면 동작 오십 플러스 센터 건물을 찾을 수 있는데요. 오늘은 이곳을 찾아 훈훈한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. 아직은 이른 시각인데요. 벌써 여러분이 분주한 손길을 움직이고 계십니다. 아, 이분들이 그 유명한 집밥 원정대 봉사단이로군요. 오늘 반찬 메뉴 같은데요. 점점 분주해지는 집밥 원정대의 손길을 느끼며 오늘 활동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어졌습니다.
오십 플러스 지역 참여 활동 집밥원정대가 이번에 벌써 삼 차 행사를 진행 중입니다. 그래서 우리 그 참여자 선생님들께서 정성껏 반찬을 만드셔서 어, 지역사회 고시원 일 인 가구 청년들한테 이제 배달까지 하세요.
어,
그래서 그러한 과정에서도 저는 이제 직원으로서 어, 참여하고 있습니다.
아, 그 어떠셨어요?
예, 물론 날도 덥고 그리고 어, 좀 이제 움직일 때 뭐 땀도 났지만 우리 그 청년들한테 이미 배달해 본 경험이 있거든요. 아주 좋아하는 그 모습을 떠올리면서 어, 식자재 마트에 다녀왔습니다.
아하, 오늘이 벌써 세 번째 활동이었군요. 맛있게 드실 분들을 생각하면 조금도 힘이 들지 않으셨다는 그 말씀이 인상적이었습니다. 새콤달콤 골뱅이 무침도, 아삭아삭 오이소박이도, 지글지글 구수한 소갈비찜도 모두 완성! 균형 잡힌 식단을 위해서 하나하나 무게까지 점검하는 그 정성과 노력이 놀라웠습니다. 이 프로그램을 담당 기획한 담당자를 만나보았습니다.
삼 차에서 지금 사백 분한테 지금 나가는 거고요. 저희가 이제 설문조사를 할 때마다 받아보거든요. 이제 고시원에 거의 삼십 대 초반의 남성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항상 고기 위주로 꼭 하나씩을 넣어서 했는데 그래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준비하는 데 있어서 신선도 유지하려고 그 전날 전처리 야채 전부 다듬어 놓고 오늘같이 이렇게 조리하는 날 아침 일찍 나와서 전부 조리해 주시기 때문에 다 받으시는 분들이 진짜 맛있게 잘만 드셔주시면 그걸로 저희가 감사하겠습니다.